왜? 나 또 뭐 묻히고 먹었어? 뭐야, 왜 그렇게 사람 빤히 봐, 부담스럽게. 오빠, 우리 5일 연속 본 거 알아? 난 한 일주일에 2번, 아니 딱 한 번만 봐도 돼. 같이 살고 싶다고? 어, 뭐 좋긴 한데 그건 아직 좀. 아이, 그렇다고 해서 내가 오빠를 안 좋아하고 그런 건 아닌데 서운한 거 아니지? 응, 너무 자주 보면 질리게 될까 봐. 나 그게 걱정돼서. 내가 그렇게 귀엽냐? 아, 나도 알아. 내가 귀여운 거. 나도 내가 귀여운 걸 아는데 오빠 내가 얼마나 그렇게 귀여울까? 나 재수없지. <laughs> 오빠, 나는 오빠가 나 귀여워하고 예뻐해주고 그러는 거 있잖아. 나는 그게 너무 좋다. 사랑받는 느낌이 이런 거구나. 오빠를 통해서 깨달았어. 눈빛만 봐도 날 진심으로 사랑해주고 있구나. 그게 보이거든. 고마워. 오빠가 나를 많이 사랑해주는 것만큼 나도 오빠를 더 존중하고 존경하고 더 사랑해줄게. 아, 오글거려. 이런 거 술 마시고 얘기하겠어, 나. 어쨌든 많이 사랑한다고요. 그러니까 우리 일주일에 한 번만 볼까? 응?